오늘은 그 작은 어항 속에 테라리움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보시죠. 일단은 그 큰 바위 질감을 줄 수 있는 그 돌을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그 양옆으로 그 바위, 큰 바위 느낌을 줄 수 있는 그 돌을 양옆으로 지금 두 개를 설치했습니다. 자, 여기에 그 밑으로 흙을 좀 깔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흙을 밑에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바위와 그 바위 사이에 그 나무를 하나 심어줄까 합니다. 지금 준비되어 있는 나무가 하나 지금 있는데 요거를 하나 사이에다가 심어줄까 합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일단 그 자리를 잡아줬습니다. 마저 흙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 나무 심은 그 앞에 그 바위 돌멩이를 하나 더 놓도록 하겠습니다. 놓고 나서 물을 한번 흠뻑 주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물을 흠뻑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물을 흠뻑 흠뻑 줬습니다. 자, 그 이끼로 그 주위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I think about you, what can I do? I wanna know if you think of me too.
Baby, come over, let me kiss you.
자, 이제 조금씩 조금씩 형태가 갖춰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작업을 다 완성했습니다. 양옆으로 그 큰 바위 틈 사이에 그 나무 한 그루가 자라고 있는 모습을 표현해보고자 했습니다. 그 큰 나무에서 그 주위에 그 작은 같은 종의 그 나무들이, 어린 나무들이 자라는 모습도 같이 표현해보고자 싶어서 해봤습니다. 그리고 주위에 그 이끼로 그 식물이나 아니면은 그 작은 그 풀 같은 느낌을 주고자 싶어서 이끼로 그 표현을 해봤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시간이 나시면은 지금 그 어항, 작은 어항 아니라도 그 용기 그가 있다면은 거기다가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. 감사합니다.
그런 생선에 모르겠네. 좋아하지.